안녕하세요. 서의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안면거상의 이해, 어, 유지인대 세 번째 시간인데요. 귀 주위의 유지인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사실은 귀 주위뿐이 아니고 앞에 침샘 있는 데까지를 포함시키는 얘기예요. 수술 방법에 따라서 이걸 끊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칼귀하고도 연-, 관련이 있고요. 귀 쪽의 신경, 뭐 이런 감각신경 이런 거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럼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지인대 세 번째 귀 주변의 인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리고 불리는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립니다. 지금 platysma auricular ligament와 auricular platysma ligament는 같은 겁니다. 요거는. 그리고 멘델스는 <laughs> platysma auricular fascia라고도 자기가 이름을 지었어요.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할 텐데, 이분이 이렇게 platysma auricular fascia라고 얘기한 거는 이거랑 이걸 합친 겁니다. 그리고 이것도 합친 거예요. 본인 수술 방법에서는 이걸 구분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뒤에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lower fascia라는 거 되게 중요한 거고, 그 다음에 anterior platysma cutaneous ligament라는 게 있죠. 포나스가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고 그랬죠. 어, 이분이 platysma auricular ligament, 요 부분, 귀 쪽을 당기는 것, 이 활경근에서 나오는 같이 연결되어 있다고 그래서 platysma auricular ligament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거를 그 귀의 아래쪽에 있고 요 주변으로 이제 귀의 신경이 지나가는 거죠. 이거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닥터 보띠는 auricle platysma ligament라고 얘기했어요. 포나스는 platysma auricular ligament라고 얘기한 거고 똑같은 거죠. 뭐 보띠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어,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여기 이렇게 귀가 있고요. 그, 그 주변으로 그 인대가 이렇게 있고 그 주변으로 가는 신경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인대가 칼귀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인대를 잘못 건드려 가지고 칼귀를 만들어 버리면 나중에 그 칼귀를 교정할 때 이 신경들을 다 끊어야 되는 겁니다. 다 희생시켜야 돼요. 그래서 칼귀 교정할 때는 제가 환자분한테 설명을 합니다. 여기 귀로 가는, 뒤쪽으로 가는 신경, 귀 감각 없어질 텐데 괜찮으시겠냐고 그렇게 말하고 수-, 수술을 하고요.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신경이 굉장히 얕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 귀 뒤쪽으로는 굉장히 피부를 얇게 박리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신경은 안 다쳐요. 귀 쪽으로 너무 두껍게 박리하게 되면 이 신경들이 다치겠죠, 당연히. 그래서 가끔 가다가 어떤 분들 뒤쪽에 보면 이쪽에 잘 그 안 아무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담배 피면 안 된다는 게 이겁니다. 이쪽이 피부가 얇기 때문에 담배 피시면 바로 혈류가 일로 안 가요. 그래서 이쪽이 상처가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이, 다 이, 이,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쪽을 얇게 들어야 되고, 또 너무 얇게 들면 또 안 되고, 너무 두껍게 들어도 안 되고.
스투지는 귀 주변의 인대를 parotid cutaneous ligament라고 했습니다. Parotid라는 표현을 썼어요. 이거 자꾸 헷갈려 하시는데, 음, 스투지는 이 auricular ligament라는 말을 안 썼지만 이 parotid 주변에 이렇게 단단한 ligament가 있다. 그래서 여기를 말하는 거죠. 제가 해본 사진인데, 음, 어쨌든 paro, 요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한번 나올 겁니다. 다음 시간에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퍼나스가 또 하나 얘기한 게, 어, 이 platysma auricular ligament보다 앞쪽에 anterior platysma cutaneous ligament라는 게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보이는 거, 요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찾아서 보내, 보면. 근데 사실은 이게 cutaneous에서 나오는 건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최근에 나온 논문들에 보면 masseter ligament도 masseter의 근막에서 나온다기보다 upper ligament는 뼈에서 나온다는 얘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리고 어쨌든 어, 이쪽에도 이러한 ligament가 있다. 닥터 멘델슨이 이제 platysma auricular fascia라고 이제 표현했어요. 요거까지는 이제 표현이 똑같은데 요건 또 다른 말로 표현한 거죠. 근데 어, 멘델슨 얘기한 건 이겁니다. 이 빨간색 부분 있죠? 어, 이거를 얘기를 한 겁니다. 이 빨간색 부분이 귀 앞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까지는 단단하게 있다. 아까 얘기했던 parotid cutaneous ligament, 뭐 platysma auricular ligament 이런 것들, 그리고 뒤에서 설명할 Rower's fascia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그냥 포함되어 있는 거다, 이렇게 설명했어요. 근데 이분은 왜 이렇게 표현됐냐면 요 부분에 그 단단한 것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요 부분은 스마스가 좀 단단하겠죠. 이쪽 부분에 비해서. 이쪽은 모바일합니다. 이분은 fix돼 있고, 이분은 그래서 수술을 여기까지 피부 박리하고 여기서 열어요, 스마스를. 그래서 여기서 당겨가서 여기서, 여기서 고정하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수술도 빨리 끝나고 뭐 이런 거를 뭐 끊을 이유가 별로 없죠. Cutaneous에서만 끊는 거지 뭐 스마스도 뭐 끊을 이유가 있나요? 그런 거 필요가 없죠. 다음에 Rower's fascia, tympano parotid fascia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음, 이거를 어, 굉장히 깊은 데 있는 조직이고요. 이거는 이제 재건 같은 거 할 때, 신경마비 같은 거 재건해서 그 main trunk를 볼 때 랜드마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안면마비 그 수술하시는 대학 교수님들은 이거 잘 알고 계세요. 여기가 이게 이제 이거 보고서 수술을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임상에서는 볼 일은 사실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그림으로 표시하면 어, 요렇게 표시한 그림도 있고 요렇게 표시한 어, 사진도 있어요. 근데 둘 다 잘못됐어요. 어, Roll's fascia 그리고 tympa platysma auricular ligament는 다른 구조물이다 이렇게 설명은, 당연히 다른 구조물이죠. 이건 여기 있는 거고 Roll's fascia는 더 안쪽에 있는 이 침샘을 어, 유지시켜주는 인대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얕게 있지 않아요. 이거보다 더 깊이 있고요. 이거보다 훨씬 더 두꺼워요. 위치는 맞게 표시한 것 같아요. 위치는. 근데 이분 닥터 오브라이언도 유명한 분인데 어쨌든 이분이 뭐 이렇게 표시를 했고, 뭐 하도 의사들이 헷갈리니까 이거랑 뭐 platysma auricular ligament랑 헷갈려하니까 아예 자기 논문에 써놨어요. 이게 구분되는 구조물이다. 당연히 구분되는 구조물이에요. 다른 구조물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 위치가 조금 밑에 지금 표시가 된 것 같아요. 좀 위에 표시가 되는 게 맞아요. 닥터 멘델슨이 이 Roll's fascia가 자기가 포함한 이만한데 거기 뭐 fix된 스마스의 일부분이라고 얘기했는데, 그건 이제 본인이 거기다가 그렇게 수술하시니까 그런 거고, 이거 구분돼야 돼야 되는 겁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Roll's fascia에 대해서 아마 어, 아주 자세하게 나온 논문이 최근에 있었을 거예요. 제가 다 보지는 않았는데 음, 그게 아마 좀 자세하게 잘 나와 있는 논문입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귀 주변의 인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전문의 대상의 강의니까 그냥 이런 게 있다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다음에는 어떤 용어에 대해서 정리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쓴 논문인데요. 용어와 분류 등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 해부 동영상하고 뭐 조금 그 이렇게 좀 징그러운 사진 같은 것들은 제가 흑백 처리를 좀 했습니다. 그걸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앞으로 그런 거는 좀 흑백 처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